윤석열 대통령 탄핵의 핵심 증거였던 홍장원 메모의 가필 부분이 박선원 의원 필체와 동일하다는 감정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신의한수와 본지는 대지문서감정원에 필적 감정을 의뢰했고 국과수 35년 경력 베테랑 감정인이 분석했습니다. 감정인은 박선원 의원이 공개한 홍장원 메모 가필 부분과 박 의원의 평소 필적이 담긴 메모 3회를 비교했습니다. 이 메모에는 검거 요청 축차 검거 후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 조사 등 표현이 담겨 내란죄 증거로 여겨졌습니다. 감정 결과 홍장원 메모 필적과 박선원의 평소 메모 필적은 서로 동일한 필적으로 추정됨으로 결론 내려졌습니다. 신혜식 변희재 대표는 헌법재판소는 변론을 재개하고 홍장원, 박선원을 불러 공개 필적 감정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필적 감정 자료 전체를 서울구치소의 윤석열 대통령에게 송달했습니다. 채널A에 공개된 홍장원의 것으로 추정되는 필적은 박선원의 흘림체와 달라 법원과 검찰이 두 사람을 소환해 즉석 필적 감정을 하면 바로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내란이고 선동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민주당의 저런 행태에 더 이상 속으면 안 될 것입니다.